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4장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사도행전 4장 31절로 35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4장에서는 <clears throat> 베드로와 요한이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에게 잡혀서 갇히게 되고 그들에게 신문과 취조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의 이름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18절을 보시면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예수의 이름으로는 어떤 종교 활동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형태는 다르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겪고 있는, 교회가 겪고 있는 어려움과 고난과 사뭇 다르지 않습니다. 예배 금지, 교제 금지, 종교 행사 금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못하게 하고 가르치지 못하게 하는 상황, 정당한 제도와 사회적인 이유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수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늘 본문의 이 시대적인 배경과 너무나 유사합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은 이 시대의 종교인들과 교회가 지혜롭지 못했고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여기까지는 교회 공동체의 외부적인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과 이 시대의 상황이 비슷하다는 거예요. 예배 활동, 전도 활동, 선교 활동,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활동들이 금지되고 자유롭지 못한 상황이 너무나 비슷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교회 공동체의 내부적인 상황은 지금 너무나 다르다는 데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교회 공동체의 외부적인 상황의 어려움보다 지금 더 심각한 문제는 초대교회 공동체의 내부적인 모습과 지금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과 교회의 모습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보다 더 큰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문제와 신앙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교회 공동체의 내부적인 위기를 볼 수 있는 시각을 잃어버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외부적인 어려움에 눈이 가려워져서 정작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과 공동체 내부의 문제들을 볼 수 있는 시야가 좁아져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말씀으로 성찰하고 자신의 문제를 들여다보기보다 외부적인 현상만을 분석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19와 교회를 때로는 분리해서 바라보고 진단하는 눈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포함한 초대교회 공동체가 외부적인 박해와 어려움 속에서 과연 어떤 태도를 취하고 어떤 믿음의 반응을 보였는지, 어떻게 이 어려움을 이겨나갔는지, 그리고 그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의 태도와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태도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4장 31절의 기록을 보면 첫 문장부터 지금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직시하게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상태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는 외부적인 어려움 속에서 그들이 가장 먼저 행했던 믿음의 반응은 하나님께 빌기를 다했다는 것입니다. 31절 첫 문장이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들이 빌기를 다하매, 빌기를 다하매 하나님께 빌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었다는 표현은 아주 바닥에 납작 엎드려서 두 손 두 발을 다 모아서 빌었다는 거예요. 이들의 간절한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외부적인 고난이 있을 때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믿음의 반응은 빌기를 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기를 다하는 마음으로 주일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 이 새벽 예배에 참여하고 계십니까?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예배 드리는 마음과 태도를 하나님이 모르시지는 않을 것입니다. 설교를 재미로 듣고 이 교회 유튜브 채널, 저 교회 유튜브 채널을 쇼핑하듯이 설교를 듣고 적당히 보고 들었다 싶으면 나머지 주일의 시간을 자신의 여가 시간으로 활용하고 임의대로 놀러 다니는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의 주일 성수의 모습. 여러분, 지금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빌기를 다해야 합니다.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빌기를 다해야 돼요. 각자의 자리에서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지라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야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물을 드려야죠. 일주일 중에 6일 동안은 평일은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았지만 적어도 하나님이 거룩하다고 말씀하시고 허락하신 주일은 하나님의 시간으로 올려드려야 합니다. TV 보듯이 유튜브로 예배를 시청하고 나머지 시간은 자기 마음대로 즐기는 시간을 주일로 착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여러분, 우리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빌기를 다하면 우리의 마음이 진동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으면 영혼이 갈라지는 진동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의 은혜가 없는 이유는 드리는 사람의 간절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갈급한 마음으로 내가 주님께 나오느냐, 그 간절함의 정도에 따라서 받는 은혜의 크기가 결정되는 거예요. 제발 예수님의 옷깃만 만져봤으면 좋겠다 울며 불며 목숨 걸고 손을 뻗었던 혈루병 걸린 여인이 받았던 그 은혜와 내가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하냐고 물어보고 본인이 원하던 답이 아니라서 그냥 되돌아갔던 부자 청년이 받았던 은혜가 여러분 어찌 같을 수 있겠습니까? 간절함의 차이가 은혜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연쇄적인 현상으로 일어납니다. 31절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빌기를 다하면, 간절함으로 예배를 드리면 우리의 마음에 감동이 있고 영혼의 진동이 있겠죠. 그리고 난 후에 성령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능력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처럼 교회 공동체의 외부적인 어려움이 닥치면 가장 먼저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믿음의 반응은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찾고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빌기를 다하는 것입니다. 문자 그대로 빌기를 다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교회의 모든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32절의 말씀이 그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서로 얼굴을 볼 수 없고 만나서 예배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성도들이 정말 목숨 걸고 간절한 마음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코로나 이전에 성전 예배를 드릴 때보다 더 하나가 되고 더 하나의 뜻으로 결집될 수 있는 것이 여러분 믿는 무리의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 공동체의 영적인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와 우리 사회를 한번 보십시오. 역대 우리 민족이요, 국론이 이렇게까지 나뉘어져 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색깔론으로 이분화되어 있는지, 여러분 겸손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빌기를 다한 마음이 없으면 그 다음 상황은 분열이고 나눠짐이에요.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다 쪼개지고 분열합니다. 정치적으로 나눠지고 사회적으로 분열하게 되면 그 다음 단계는 뭐냐? 경제적으로 쪼개지고 나눠지는 거예요. 자기 소유 챙기기에 바쁜 거예요. 사회적 약자들은 계속 소외계층으로 남는 거예요. 결국은 그 사회는 망하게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오늘 본문의 32절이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먼저 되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한대요. 경제적으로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없더라. 외부적인 핍박과 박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리스도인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자기의 각자의 자리에서 빌기를 다했기 때문인 거예요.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간절함의 예배가 회복되면 영적으로 한 마음과 한 뜻이 되는 것이 교회 공동체의 특징입니다. 교회는 영적인 공동체이기 때문에 일반 사회단체나 기업하고는 다릅니다. 정치적으로 한 마음 한 뜻이 된 공동체는요, 경제적으로도 자기의 소유를 주장하지 않습니다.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의 것으로 주장하는 이가 없더라. 정치적으로 하나가 되면 그 다음 경제는 자연스럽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 34절에 보시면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교회에 가난한 사람이 없을 수 있는 방법은 성도들이 영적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의 뜻, 자기의 계획 다 내려놓고 빌기를 다하는 거예요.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의 회복이 가장 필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이 코로나 이전에 성전에서 예배드렸던 그 예배보다 비록 온라인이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드리는 지금 이 예배가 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과거에 드렸던 그 어떤 예배보다 지금 드리는 이 예배가 더욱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빌기를 다하는 예배가 되기를 여러분 간절히 소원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외부로부터 받는 고난을 간절한 예배로 이겨나갔습니다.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어서 예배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기 때문에 각자의 삶의 자리를 통해서 더욱더 가깝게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더욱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가깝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휘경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먼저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의 빌기를 다 할 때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하나가 되고 휘경교회가 한마음 한뜻이 될 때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